경남도가 7일 오전 동부경남 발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박완수 도지사는 동부경남의 교통 인프라 확충을 위해 2030년까지 국비를 포함한 14조 8,400억 원을 투입해 철도망과 도로망을 획기적으로 개선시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인구가 이렇게 많이 밀집해 있지만 실질적으로 들여다보면 어느
동부경남 발전 선도 15대 프로젝트는 김해, 양산, 밀양 프로젝트로 세부 구분해 발표했습니다.
이런 것이 동부경남의 규모도 2025년에 개선될 수 있도록 금방
먼저 김해시 선도 프로젝트로 경남 글로벌 융복합 콘텐츠 산업타운 조성과 어울림센터 건립, 액화수소 클러스터, 공공의료원 조속 설립을 지원합니다.
부족한 아닌가. 저희들이 첫째 말씀드리는 것은 교통 인프라를 좀 확충하는 동부경남의 접근성 높이겠다는 의미, 이제 3개 시의 시별로 발전 프로젝트를 통해서 김해시가 주요한 지역이 되고 있는데 김해시가 교통 중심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나노산업의 중심지인 밀양에는 나노소재 제품 안전성 평가 지원센터 구축, 스마트팜 혁신밸리 진입교량 건설, 남부권 국립산림레포츠센터 유치, 지방도로 노선을 조정 및 확장해 혼잡도를 개선키로 했습니다. 양산선도 프로젝트로는 양산 부산대 유휴부지를 국토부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과 연계해 개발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동부경남 발전 계획은 기존에 추진되고 있는 사업과 비슷해 차별화 포인트가 없어 아쉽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김해시가 인구가 50만 이상이고
박완수 도지사는 각 지역과 시군이 특색 있는 개발을 해 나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도의 교통 정책의 거점으로.
지금까지 아주경제 경남입니다.